2023년 이후 비트코인이 5천만 원 이하일 때 매수를 하신 분들은 단 한 번의 어려움도 겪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조건으로 비트코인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단지 한 가지 염려가 되는 것은 기대 수익률이 너무 커서 하락장에서 실망을 하고 비트코인을 버리지 않을까 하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모두가 비트코인 투자에서 반드시 손실 구간을 거쳐야 한다는 뜻인가 하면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순간들은 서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오면서 했던 작은 결정들, 다시 말해서 그날 그 순간 내가 그 말을 했었냐 참았었냐, 그날 그곳에서 내가 그 사람을 만났느냐 지나쳤느냐, 그때 내가 그곳에 갔었냐 가지 않았었냐, 그날 내가 그 일을 했었냐 하지 않았었냐, 이런 모든 선택들이 지금의 나를 구성한다고 봐도 크게 틀리지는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은 연결된 점들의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순간의 결정이 우리의 경험을 좌우하고 그때 겪은 경험이 성격을 만들고 실패한 경험은 이후에 신중함을 만드는 밑거름이 되고 성공한 경험은 자신감과 용기를 만들어 주기도 합니다. 즉 감정도 성격도 가치관도 이전 순간들의 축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만남은 우리의 인생을 바꾸고 또 어떤 한마디 말이 생각의 방향을 바꾸기도 하고 어떤 책 한 권이 혹은 어떤 영화 한 편이 우리의 삶을 바꿀 수도 있고 세상을 바꿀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따로 떨어져 있는 사건들의 모음이라기보다는 서로 얽히고 설켜 이어지는 스토리에 가깝습니다. 물론 어떤 사건들은 그 순간 자체가 완전히 독립적이라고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그 완전한 독립적인 순간이라 하더라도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나의 삶에 녹아들게 되어 있습니다. 2025년 마지막 하루를 남겨두고 비트코인 시장을 객관적이고 냉정하게 관찰함으로 우리의 선택과 결정이 얼마나 유용했는지 혹은 그렇지 않은지 한번 돌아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믿고 어제의 결정이 오늘의 나를 있게 하는 것을 전제로 한다면 오늘 우리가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은 작은 일이 아닐 것입니다. 지속적으로 보유할 것인가 말 것인가 선택하는 것 또한 엄청나게 중요한 결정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2025년 비트코인의 가격을 중심으로 살펴보면서 지속적으로 보유할 명분을 찾아보려는 것입니다. 겉으로 드러난 성적으로만 보자면 그다지 매력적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1년 동안 상승을 하지 못하고 10%가량 하락하면서 마무리할 수도 있습니다. 나스닥 빅테크 기업들이 적게는 1, 20%에서 많게는 60, 70%, 심지어 100% 이상의 상승을 기록한 것과 대조적으로 실망스러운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움직임도 연간 가격 변동폭을 보면 완전히 다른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연중 최고점과 최저점의 가격폭이 35% 정도에 불과하지만 상승폭이 컸던 대다수의 빅테크 기업들의 최고점 대비 최저점과의 스윙폭은 100% 이상, 150% 이상 되는 것을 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엔비디아라는 주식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엔비디아가 오른 것만 기억할 거지만 실제로 2025년 엔비디아는 212달러일 때도 있었지만 86달러까지 하락한 때도 있었다는 말입니다. 그것뿐이 아닙니다. 테슬라는 어떻습니까? 더 이상 좋을 수가 없는 나스닥 최고의 유망주 테슬라조차도 역사적 신고가를 기록하긴 했지만 올해 50% 이상 반토막 하락한 다음 15% 정도 상승하면서 마감을 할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의 연중 가격 변동폭이 점점 줄어드는 것은 상당히 고무적인 현상입니다. 비트코인이 위험자산이라는 굴레에서 벗어나 안전자산으로 발돋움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변동폭이 줄었다고 한다면 폭발적 상승을 기대하기 어렵지 않느냐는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상방으로는 충분히 열려있고 하방으로 지지선을 만들어가는 모습이니까 크게 염려하지 않아도 될 거라고 봅니다. 세상에 살아있는 대부분의 존재들은 수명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하루살이도 수명이 있고 곤충 같은 존재들도 수명이 있습니다. 그 중에 인간이라는 존재는 평균 수명이 80세를 조금 넘습니다. 인간의 수명이 80년이라는 것은 우리의 삶을 설계하는 데 가장 중요한 조건입니다. 인생을 설계할 때에는 80년이라는 시간을 염두에 두고 계획을 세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삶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 투자 역시 80년에 걸맞게 설계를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제가 관찰한 바에 따르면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마치 하루살이처럼 혹은 우리와 함께하는 반려동물의 수명에나 맞을 것 같은 투자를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의심이 들 정도입니다. 투자자산의 가격이 서너 달만 하락하면 마치 세상이 끝이라도 나는 듯 호들갑을 떠는 레거시 미디어들의 시황 분석에 얼마나 호응을 잘하고 장단을 잘 맞추어 가는지 신기하기 이를 데 없다는 말입니다. 이런 가벼운 투자 말고 정말 진지하게 투자 한번 해보실 생각이 없습니까? 80년의 인생을 멋지게 마무리할 일생일대의 투자 계획을 한번 세워보는 것이 어떻겠느냐 이 말입니다.
저의 영상 내용은 비트코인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다른 알트코인을 무시하지 않지만 저의 영상에서는 언급을 하지 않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다른 디지털 자산에 대해 언급할 역량이 되지 못합니다. 시간이 없고 체력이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만 따라가기에도 숨이 찹니다. 시간을 투자해야 하는 일이 몇 가지 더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내 자산 포트폴리오에 디지털 자산으로는 비트코인 하나만 있으면 충분하다는 뜻입니다. 비트코인과 주식을 비롯한 여러 자산들을 대상으로 중단기 트레이드를 하시는 투자자분들을 존경합니다. 저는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건 진심입니다. 그분들이 볼 때 저의 영상 내용은 미련하게 보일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저는 그 사람들이 보지 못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제가 살아오면서 깨달은 삶의 지혜이기도 합니다. 그것을 저희 채널에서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지 않는다면 저의 메시지가 전달이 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 시대의 평범한 사람들은 정도의 차이가 있겠지만 25세까지 세상의 학문을 배우는 데 사용을 합니다. 국방의 의무까지 포함해서 말입니다. 그리고 40년을 직장이라는 조직 속에서 자신을 희생하며 가족과 나의 삶의 안정을 위해 모든 것을 바쳐 일을 합니다. 그리고 65세쯤 정년퇴직을 해서 노후를 살아가는데 모든 사람들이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열심히 살아왔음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을 것이라는 확신이 있습니까? 경제적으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계획을 가지고 있거나 보장이 되어 있습니까? 흔치는 않지만 일찍이 경제적으로 완전한 자유를 얻은 분들도 물론 있습니다. 자수성가하신 분들도 계시고 한 분야에서 성공을 거둔 분들이 나름 중산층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25년 동안 열심히 공부하고 지식을 쌓고 취직을 해서 40년 부지런히 일했다면 나머지 20년 정도는 인생을 멋지게 마무리할 수 있는 형편이 되어야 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잠시 한눈 팔면 그런 자유가 없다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우리의 노동의 대가를 효과적으로 비축할 수 없게 만드는 시스템이 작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노동의 대가로 받는 화폐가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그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화폐는 기본적으로 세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첫째는 교환의 수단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가치 척도의 기능입니다. 그 세 번째가 가치 저장 수단, 즉 저축 수단입니다. 문제는 바로 세 번째 가치 저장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화폐 가치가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기 때문입니다. 인플레이션이 그 증거입니다. 중앙은행이 통화량을 계속 늘려가기 때문입니다.
정부가 재정 지출을 확대하고 신용으로 화폐가 계속 늘어나는데 실물자산 생산력 증가 속도는 따라가지 못할 때 시간이 지날수록 같은 돈으로 살 수 있는 물건은 줄어들고 우리의 노동가치는 자동적으로 희석이 되는 것입니다. 현재 화폐는 금으로 보장이 되지 않는 완전한 법정화폐, 피아트머니입니다. 그 가치는 신뢰로 유지되는데 이 신뢰는 금리 정책이나 재정적자, 국가 부채, 정치적 의사결정 등에 의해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습니다. 이런 현실에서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겠습니까? 통화량이 늘어난다고 우리에게 그 혜택이 바로 돌아오는 것도 아닙니다. 먼저 국가의 돈은 금융기관으로 가고 대기업으로 가고 자산을 보유한 사람들에게로 가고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은 가장 늦게 도달을 하게 됩니다. 결국 자산을 가진 사람은 더 부자가 되고 월급으로 사는 사람은 더 가난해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노동의 대가만으로는 삶이 나아지지가 않습니다. 결국 희석되지 않는 자산을 찾아서 우리의 노동력의 대가로 받은 통화를 비축해야 하는 노력을 병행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25년 동안 열심히 일할 준비를 하고 40년 동안 노력한 대가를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법정화폐로 보유하고 사용할 것이 아니라 할 수 있는 대로 가치가 하락하지 않는 좋은 자산을 비축해 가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것도 인간의 삶의 주기인 80년에 걸맞게 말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3, 40년을 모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모아간다면 우리의 노동력은 보존될 것입니다. 노후를 자유롭게 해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일확천금을 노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당연한 권리를 찾는 것입니다. 그런 자산이 바로 비트코인이라는 말입니다. 왜 비트코인인지는 저의 지난 310개 이상의 영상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저의 이런 영상을 천천히 시청하시면서 비트코인의 가치를 한번 되새겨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순간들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 영상의 첫 마디였습니다. 비트코인 호들러의 영상을 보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을지 다 알 수는 없지만 이 영상으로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의 가치를 다시 생각하는 계기가 될 수 있다면 우리의 투자 마인드가 새롭게 조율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부터 중요한 내용입니다. 왜 비트코인 가격이 이런 퍼포먼스를 보이는지 그 내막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2020년 이전에 투자를 시작해서 2022년을 온전히 지나고 지금까지 비트코인을 팔지 않고 간직하고 있다면 시장을 이겨낼 수 있는 자격을 갖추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2023년부터 비트코인 투자를 시작하셨다면 지금이 굉장히 중요한 때입니다.
충분한 수익 실현이라 생각하고 비트코인을 팔 수도 있고 어느 정도 하락을 감수하더라도 비트코인의 미래를 낙관하면서 비트코인을 지켜내든지 선택을 해야 할 시점이기 때문입니다. 저의 영상을 구독하시는 분들은 저의 영상에서 이런 내용을 본 적이 있을 겁니다. 저도 그 영상이 몇 번째 영상인지 찾을 수는 없습니다. 좀 찾아서 알려주신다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무슨 내용이냐고요? 세상의 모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종교, 철학, 예술을 통해 비트코인 현상을 설명하는 채널이라고 말했던 영상 말입니다. 비트코인 현상을 종교적 관점에서 바라보면 많은 부분들이 분명해질 때가 있습니다. 종교와 투자는 연관이 없는 것 같으나 인간의 문제를 다루기 때문에 주의해서 살펴보면 서로 연관성이 있습니다. 종교라고 하면 일단 거부감을 가지시는 분들이라도 이 내용은 한번 들어보셔도 됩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이집트 노예 생활에서 해방시키고 여호와로부터 십계명을 받아서 이스라엘 공동체를 세운 지도자이자 예언자인 모세의 일생에 대한 내용입니다. 모세는 120세를 살았습니다. 모세가 죽을 때 나이 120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라는 내용이 성경에 나옵니다. 모세의 일생 120세는 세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태어나서 40세까지 이집트 파라오의 왕궁에서 왕자로 살았습니다. 파라오의 왕의 공주가 나일강에서 목욕을 하다가 갈대 상자에 담겨져 떠내려오는 갓난아기였던 모세를 건져서 키웠는데 모세는 히브리인이었습니다. 40년 동안 파라오의 궁에서 최고의 교육, 권력, 문화, 리더십을 배웠습니다. 모세가 이집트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이 능하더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건축공사장에서 히브리인과 이집트인의 싸움을 말리다가 히브리인을 학대하는 이집트인을 쳐 죽이는 사건에 휘말려 미디안으로 도망을 가게 됩니다. 거기서 40년 동안 처가살이를 하면서 양을 치는 목자로 겸손과 인내 그리고 순종과 침묵의 훈련을 하게 됩니다. 40년간 이집트에서 배운 자신의 능력을 완전하게 성숙시키고 통제하는 데 또다시 40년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결국 80세가 되어서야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가 되어 40년 동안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구출해내는 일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에 나오는 모세의 일생입니다. 우리의 관념은 모세의 일생에서 처음 40년과 마지막 40년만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양을 치는 처가살이 40년은 필요치 않은 듯 보이지 않습니까? 이집트의 높은 학문과 모든 지혜를 배워 말과 그의 하는 일이 능할 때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는 것이 자연스러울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하나님은 모세에게 40년이라는 시련의 세월을 보내게 했을까? 비트코인 투자와 연결시켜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의 매수 가격이 동일하게 3천만 원이라 하더라도 2021년에 투자를 한 사람과 2023년 이후 투자한 사람들의 마음가짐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2023년 이후에 투자한 사람들은 비트코인의 가격이 최고점이던 1억 7,900만 원을 당연한 가격으로 인식을 하고 있을 겁니다. 단 한순간도 손실 구간을 경험해 보지 못한 분들입니다. 오히려 2억을 눈앞에 두고 맥없이 무너지는 비트코인밖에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많이 하락하고 조정을 거친 1억 2,600만 원인 지금도 그분들은 400% 이상의 수익 구간을 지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미련 없이 시장을 떠나도 전혀 이상할 것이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힘들게 고난의 시간을 보내지 않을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이 사람들을 붙잡을 방법은 없습니다. 그러나 최고점 근처인 1억 7천만 원의 비트코인을 매수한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지금이 고난의 시간입니다. 붙잡지 않아도 이 사람들은 고난의 시간을 이겨낼 가능성이 많습니다. 단기 트레이드가 아니라면 말입니다. 모든 투자자들이 손실 구간을 겪어야 한다는 것이 아니라 일생일대의 투자를 계획한 경우라면 가혹한 시련이 따른다는 것을 각오하고 투자에 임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런 시련의 시간이 반드시 우리에게 무익하거나 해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런 시간들이 우리의 투자 여정에 큰 밑거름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모세가 40년의 처가살이와 양치는 훈련을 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200만 명이나 되는 불만투성이의 이스라엘 백성을 40년간 광야에서 인도해낼 수 있었겠습니까? 당시 이스라엘 자손의 숫자는 장정만 60만 명이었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생에 걸쳐 비트코인에 투자를 할 계획이라면 이 같은 고난의 시간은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직접 체험할 필요가 없다 하더라도 손실이 아닌 범위에서 당하는 하락장은 기꺼이 받아들이겠다는 마음 자세가 있을 때 비트코인을 내 것으로 지켜낼 수가 있을 것입니다. 2023년 이후 비트코인이 5천만 원 이하일 때 매수를 하신 분들은 단 한 번도 어려움을 겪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조건으로 비트코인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단지 한 가지 염려가 되는 것은 기대 수익률이 너무 커서 하락장에서 실망을 하고 비트코인을 버리지 않을까 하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모두가 비트코인 투자에서 반드시 손실 구간을 거쳐야 한다는 뜻인가 하면 그렇지는 않습니다. 2025년 비트코인의 변동폭은 영상 초반에서 언급했듯이 30-40%에 불과합니다. 비트코인 호들러 영상을 통해서 모세가 겪었던 40년의 훈련 시간에 대한 의미만 잘 이해해도 여러분은 충분히 고통의 시간을 이겨낼 수 있는 비결을 배울 수 있다는 뜻입니다. 비트코인의 단기적인 하락 조정장에 너무 매몰되지 말고 긴 안목으로 비트코인을 바라볼 수 있는 여유를 가질 수 있기를 바라면서 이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 호들러였습니다.
빰.